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2월 30일 토요일입니다. 2023년 마지막 영상이고요. 우리 중경투각들 올해 한 해도 수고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비트코인 41,000달러 조정 오는데 44,000달러에서 절반 팔아라, 50% 익절해라. 중경투 오른쪽 하단 관점도 올려두고 있습니다. 11월부터 계속해서 올려두고 있고 44,000달러도 한 번 두 번 도달한 게 아니죠. 코인은 항상 안전 투자해야 되는데 우리가 비트코인 1월부터 매수해서 평단이 24,000달러, 26,000달러로 44,000달러에 팔아도 수익률이 50% 이상입니다. 은행 이자 4% 5% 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대신에 코인, 주식, 부동산 투자는 개인의 욕심이나 절제 못하는 overplay 항상 경계를 하셔야 되고요. 2021년 코인으로 돈 더 벌어보겠다고 욕심에 고점에 매수했다가 아직까지 본전 회복 못한 투자자들 많습니다. 이번 코인 분석 전에 한 해 되돌아보면 2020년 폭락장 이후 올해는 코인의 신뢰와 가격 회복하는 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작년에는 코인 큰 이슈 없고 비트코인 ETF 기대감에 수익률도 좋은 한 해였고요. 작년 6월 셀시우스 파산, 루나 테라코인 동시 파산하고 권도형 해외 도피하니까 코인판 신뢰도 바닥 찍으면서 추풍낙엽으로 코인 가격 하락을 했고요. 2021년 비트코인 첫 투자하고 6만 달러, 5만 달러만 보던 투자자들 비트코인 17,000달러 폭락 온 거 보고 하늘이 허옇게 변했었죠. 작년 내내 무섭게 올랐던 연준의 기준금리는 연초부터 동결했고 추가 금리 인상 1년 내내 없으면서 이제는 금리 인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포함 알트코인 역시 1월부터 상승해서 지금까지 큰 조정 없이 상승 랠리 이어지고 있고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나스닥은 작년 10월에 저점 찍고 반등 시작했는데 비트코인은 FTX 파산으로 마지막 털기 나오고 나서나 본격 반등을 했습니다. 작년 9월 비트코인 18만 개 보유한 마이클 세일러는 2만 달러가 바닥이라고 매수했다가 FTX 파산에 16,000달러까지 비트코인 폭락을 했었죠. 이때 충격이 워낙 크다 보니까 고래들도 17,000달러, 18,000달러 여기 구간 매도가 많았습니다. 올해 1월부터는 나스닥 따라서 상승 잘하다가 매월 FOMC에서 금리 인상 동결 호재에 비트코인도 3월 25,000달러 상승했고요. 하지만 미국 중소은행 실리콘밸리 시그니처뱅크 파산 나오고 여기 긴 꼬리에 주봉상 99일선을 재터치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정부 발빠르게 대응하면서 중소은행 지원을 했고요. 코인이 3만 달러 핵심 매물대 돌파하는 계기가 되었죠. 그리고 본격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에 랠리 나오다가 6월 SEC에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소송에 들어갔습니다. 6월에는 비트코인 24,000달러 99일선 지켜는 줬지만 알트코인들은 1월 바닥까지 폭락을 했고요. 그렇게 비트코인이 버티기 하다가 7월 리플 부분 승소 3년 만에 극적으로 나오고 리플 가격 상승과 함께 비트코인도 3만 달러 매물대 재돌파 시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8월하고 9월 미국 국채금리 5% 높고 나스닥도 불안하니까 비트코인 다시 바닥 retesting에 들어갔고요. 이렇게 비트코인 쌍봉 만들고 2만 달러 내려가나 했지만 10월 블랙록 ETF 승인 가까워졌다는 가짜뉴스에 1억 불 2억 불 되는 대규모 롱포지션 청산 나오고 나스닥 따라서 비트코인도 3만 달러 핵심 매물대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작년 하락장까지 다 버티고 올해 계속해서 우리 중경투 가격들 코인 모아왔었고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상대적으로 쉬운 장이었습니다. 하락 올 때마다 비트코인 매수만 하면 되는 장이었죠. 올해 코인판 예상대로 잘 흘러갔던 것은 2019년 연준 금리 인상 이후 인하했던 시그널을 참고했던 덕분이고요. 2019년 1월 연준이 금리 동결하고 코인 역시 나스닥 따라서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 주봉상 양봉이 15주 4달 이상 계속해서 상승을 했고요. 올해도 비트코인 1월 18,000달러부터 투자했다면 2019년처럼 수익률이 상당히 좋았죠. 2019년보다 코인 투자자 더욱 늘어나고 비트코인 ETF 승인 예정에 코인판의 펀드멘탈은 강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 제외하고는 여전히 위험자산으로 분류되고 나스닥 잡주들하고 비슷한 기관 투자자들 성격이 강하고요. 개인들은 코인, AI, 테슬라 등 믿음 있는 분야에 장기 투자할 수 있지만 정작 돈줄 쥐고 있는 기관은 성과 명분을 중시해서 코인 투자 비중을 처음부터 크게 늘리지는 못하죠. 내년 코인 시장은 2019년 8월 금리 인하처럼 3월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됩니다. 2019년 금리 인하할 때 비트코인 가격 보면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 또 나스닥 따라서 1만 달러 재도달, 마지막 코로나로 대폭락까지 변동성이 매우 심한 장이었고요. 결론적으로 2019년 8월 고점에 매수한 이후 코인시장 큰 관심 안 가지고 1년 지났을 때 여기 구간으로 수익권이었습니다. 연준이 금리 인하 시작하면 시장이 어디까지 인하할지 경제 데이터, 인플레이션이나 실업률 보고 판단을 하는데 연준도 미국 경제가 버틸 수 있고 미국에 유리할 만큼만 금리 인하를 하는 거죠. 내년 비트코인 ETF나 반감기 같은 호재가 있지만 반감기는 ETF보다는 호재 효과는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2020년 코로나 있고 나서 5월에 여기 구간 반감기였는데 당시 연준도 역대급 돈풀기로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 부동산 등 모든 자산이 상승을 했고요. 때문에 반감기 영향일지 아니면 연준 정책으로 인한 상승일지는 논리가 반반으로 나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가 4년 만에 채굴량 절반으로 줄인다는 비트코인 설계는 100년 이상 미국 연준의 화폐 정책을 보고 프로그래밍 한 거고요. 평균 4년 정도면 연준이 장기 긴축하기는 어렵고 돈 풀어서 채굴량 낮추고 경계한다는 취지죠. 내년 비록 연준이 긴축 정책 유지한다고 해도 팩트는 올해보다 약한 긴축이다 볼 수 있습니다. 한국도 약한 고리 태영건설 워크아웃의 파산 루머까지 돌고 있는데 미국이 한국 경제까지 신경 써가면서 화폐 정책 펼치진 않고요. 하지만 연준이 고금리 1년 더 유지해버리면 한국 같은 우량한 국가도 리스크가 터지면서 장기적으로 미국에 부정적으로 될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중국 경제만 봐도 중국 정부가 아무리 금리 내려도 중국 빅테크 주가 하락하면서 경제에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중국 경제 볼 때 가장 빠른 게 텐센트 주가를 보시면 되고요. 중국 1등 IT 주식이고 미국 중동 자본도 많이 투자하는 기업이죠. 한국 카카오 포함 게임 IT 회사들도 텐센트 투자를 많이 받았습니다. 텐센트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처럼 코로나 이후 주가 회복 못하고 내리고 있는데 중국 정부의 제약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해외 투자가 줄어든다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2010년 코로나 전만큼 중국의 투자 매력도 줄어든 걸로 투자 관점에서도 중국 주식 매수보다는 미국 주식이나 코인이 훨씬 더 유망합니다. 그런데 한국 원달러 환율도 보면 나스닥 불장에 1300원 아래까지는 내려왔고요. 한국 삼성전자가 미국 주식과 커플링되어서 움직이고 외국인 삼성전자로 많이 들어오면서 환율이 내려간 거죠. 하지만 텐센트 주가 이렇게 바닥 찍고 회복 못하면 결국에 한국도 영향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원달러 환율 1300원 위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고, 한국 경제는 미국만 좋아서 안 되고 중국, 유럽도 다 같이 좋아야 되죠. 한국이 정치 외교는 미국 의존도가 높지만 경제는 중국 의존도가 70% 이상입니다. 쿠팡이나 물건 구매할 때 우리가 사는 대부분이 중국산이죠. 중국 영향으로 환율 다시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고 비트코인 가격 조정 오고 환율 내릴 때 업비트 통해서 코인 매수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올해 안에 알트코인 움직임도 뒤돌아보면 비트코인보다는 어려웠던 움직임이었고요. 1월 비트코인 나스닥 상승하고 3월 미국 중소은행 파산까지 다 견뎠지만 6월 SEC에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메인 거래소 소송에 30개 넘는 알트코인들 증권 보류하니까 다시 바닥을 찍었고요. 7월 리플 부분 승소 나오고 9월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ETF 재판도 알트코인에 유리하게 작용은 했지만 10월까지 바닥 쓸다가 블랙록 ETF 가짜뉴스에 본격 상승을 한 거고요. 알트코인 시가총액 고점이 1년 내내 400 billion 못 넘다가 블랙락 가짜뉴스로 500 billion 상승을 했는데 연준의 금리 인하도 한몫을 했습니다. 일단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ETF 영향에 상승은 하지만 내년 금리 인하와 한국 포함 선진국들 미국 고금리의 영향도 적지 않기 때문에 신규 자금 진입 속도는 제한적이고요. 반감기 기대감이 있어서 쌍봉 나온 다음 본격 상승하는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내년 4월 비트코인 반감기인데 반감기 전후 한 달은 이미 상승 많이 해서 오히려 조정 오는 경우가 많았고요. 알트코인은 말이 조정이지 피보나치 0.50까지 하락하면 솔라나 에이다 같은 메인코인도 마이너스 20%씩 폭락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100% 반감기 이후 알트코인도 상승한다는 보장은 없고요. 올해 7월 리플 부분 승소나 2019년 금리 인하처럼 반등 없이 이전 저점까지 내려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래도 쌍봉이나 반등 가능성이 높은 것은 알트코인이 1년 동안 400 billion 아래 횡보하고 매물대 본격 뚫고 상승한 거라 기대감은 여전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